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댓글로 방학 때 영양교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해요 라고 어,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초등학교에 있는데 우선 여름방학 때 어떤 일을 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여름방학 중 우유급식 지원 학생 우유 배송을 위한 택배 위탁을 했는데요. 어, 이때 어느 택배사를 이용해서 택배를 보낼지, 그리고 학생들 주소, 연락처를 취합해서 방학 때는 일반 우유가 아닌 멸균 우유로 해서 일괄적으로 방학 일수만큼 학생들에게 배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주를 위한 급식 계획 및 또 식당 관련된 서류 업무들을 준비했습니다. 또, 어, 방학 때 영양교사 그리고 영양사들을 위한 연수가 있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연수 내용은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방학 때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연수 일정이 겹치지 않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첫 해 신규일 때 배구 연수를 너무 듣고 싶어서 제가 따로 신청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방학 때 하는 연수였는데 일주일 정도는 참석해서 계속 배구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엘피지 가스 사용료 지급 건의, 시니어, 초등급식 도우미, 참여자 활동비 지급, 그리고 방학 때는 급식소 대청소를 하는데요. 조리사님과 조리실무사님과 함께 일정을 조율해서 대청소 계획을 잡고 또 그 계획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방학 중에 대청소 날짜가 되면 저도 그 날짜에 출근을 해서 청소할 때 이렇게 격려도 해드리고 또 저도 청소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업무를 방학 중에 합니다. 또 자료 집계. 그리고 자료 집계에 제출하는 업무들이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백미밥상을 얼마나 운영했는지 백미밥상 운영조사와 팔월 달에는 교육비 특별회계 본예산 편성 기초자료, 급식 경비를 제출했습니다. 겨울방학 때는 제가 일주일 정도 돌봄 교실에 요리 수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돌봄 요리 수업을 위한 계획을 하고 또 구매를 하고 구매를 위한 품의를 올려서 지출을 했습니다. 또 이제 일월이 되면 우유 관련된 그런 예산이랑 이런 현황 같은 거를 정산해야 되고, 그리고 일 년이 마무리가 되면 학교 급식 지원 보조금 정산 관련 통합 지출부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유치원 식품비, 초등학교 우수농산물, 유치원 우수농산물이 있습니다. 다음 주 중으로 유월 발주가 나가야 해서 저는 유월 식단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